Hey, come on, come on. Hello. I'm healing now. Quest가 뭐뭐 있죠? AA 건전지 9개. 와, 이거 난이도 높다, 야. AA 건전지 9개를 어디서 구하지? 아, 서랍. 서랍 좋은데요? 님들 아이디어 좀 good idea인데? Paracord 안 가져왔다! 후퇴! 안 돼! 난 티트 전부한테 당할 거야! 하나 주었고. AA 건전지 9개. 와, 씨, 빡세. 과연 9개를 주울 수 있을 것인가? 아, paracord 어디서 안 줍나?
Эй, земляк, мы...
휴! 너 보안조끼 있니?
Хуярь, медведь!
고맙단다, 얘야. 너도 보안조끼 있니? 어, 또 있어? 설마? 오, yes. 금방 깨겠는데?
The fuck?
달라면 안 돼. 여기가 최고지. 따란! 무려 9개. 12개야? 미안. 사소한 건 넘어가주는 그런 약간 너그러운 어른의 미덕을 갖춰주세요, 여러분. 백마 2층이요? 안 털고 왔는데? 거기도 많아? 깜짝아. <laughs> 여기가 아닌가배. 여긴가배. 방금 그거 뭐지? 무서워요.
뭔 소리였지? Oh my God! Oh my God! 친구, AA 배터리 있나? 이야, 이 친구 modding 봐라. 든든한 친구네 이거. 파라코드를 가져왔구나. 이거 참 고맙구나. Thank you, thank you. 아주 좋아. 너무 달아. 우후. 아, 이게 좀 크게 좀 개념이 없는데 이게.
꺼져.
아, 씨발. 튕길까봐 못하겠어. 튕길까봐 무서워서. 오. 맞지? 맞네. 아, 어디 가지? 일단 초소부터 가자. 아, 뭐야 이거. 글루하다. 글루 아닐 수도? 핵일 수도 그냥? 아, 딱 다행이다, 다행이다.
친구가 있거든요? 너 여기 있어봐 하고 자기는 싸우러 갔어. 그러니까 시체 먹고 튀어야지. 빡치겠지 그러면? 너무 신난다. 사람 있다. 이 하나 어디에 있는가 본데? 닫혀 있어. 얼마나 은밀하게 저기 가려고 닫아둬. Hey, come on, come on! Hello! I'm healing now. 아, 너 잘 쏘네. 깨비. 아니, hideout 도어락 배터리 다 돼가지고 AA 건전지 찾는데 안 나오네요.
Nope. Nope.
진짜 건전지 빼고 다 나오네.
Nope.
이거 글카도 나오겠다. 아우 씨. 어디 보자. 오! 오! 나 너가 이렇게 반가운 적이 처음이야. 하나 더 나와주나?
없어요.
제 서랍 개 많아요? 아니, 알긴 하는데 가방을 안 가져와서 레이더를 잡아도 맛있지 않다. 나는 그런지.
Tossing one. Get граната!
지웠나? 연사 빠른 거면은 앞으로 푸시해서 쫙 먹을 텐데 <laughs> 엄프 들고 올라니까 무섭다 야. 1대1 질까봐. 자식, 가방 안 들고 다녀? 아, 이거 맞았구나. 뭐가 이렇게 아픈가 했다 야. 이거 맞은 거야. 잠만. 이러면 안 되는데? 너 가방 하나도. 오케이, 고맙다. 아, 이거 보험 쳐야 되나? 보험 치기 싫은데. 나 보험 치는 거 싫어해서 좀. 아니지, 아니지. 보험하지마, 보험하지마. 입으면 되지, 입으면 되지.
없어요.
없었어요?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오, yes. 여기 사람이 안 온 건 아닌데? 저거 아까 금가 있던데? 누가 와서 레이더 보고 런쳤나? 요거 올렸다가 레이더한테 죽은 듯? 아, 여기 있네, 시체. 어쩐지 레이더가 좀 까칠하더라. 어? 가방
Nice.
편안. 아직 안 끝났다. 내 AA 탐구 생활. 이 맵의 모든 서랍을 내가 열리.
Nope.
제발 좀 나와. 그럼 나가야 되나 이제? 갈 데 없나? 흑마 서랍 봤어. 일일 퀘스트 난이도 어질어질하다.
아흐.
Nope.
아흐.
No.
아흐. 떴냐?
꺼져.
아니 이걸 왜 주냐고. 아, 뭐 LG 캐슬 9개를 달라고 해. 한 5개, 한 3, 4개만 달라고 하지.
Nope.
떴냐?
Nope.
떴냐?
Nope.
에이.
Nope.
<laughs> D2 갈까? 진짜 다 찾았는데 더 이상 남은 곳이 없는데.
I'm dying.
나갑시다. 배고프다. 나가. 아니 그런 방법이? 오마이 오마이. 더 할 수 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Let's do this.
발소리 난다. 또 레이더 잡아야 돼? 13분 남을 때까지 털한만 턴 거야? 이 싸움에 생존자가 있을 건데. 님 레이더임? 레이더네? 진짜네? 끝났네? 하지만 시체보다 건전지. 지금 종이가 중요해? 건전지가 안 나온다고. 오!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나오면 맘 편하게 파밍하고 나갈 수 있어. 아, 진짜 없어?
없어요.
진짜 없어? 얘네가 마지막이다. 8개가. D 말고! 라스트 하나. 진짜 last.
Nope.
Yes! 원래 가방, 원래 가방. 원래 가방 어딨지? 여기 있다. 가자. AA 배터리 두 개가 안 나와. 온맵을 다 털었는데 이씨. 혹시 몰라. 버려두고 갔을 수도 있잖아. AA 배터리를 누가 주워가. 어! 아! 나가. 나왔냐?
응, 아니야.
벌써? 나왔냐? 나왔냐?
No.
나왔냐? 오호! 긴장 풀지 마. 일레이드 띄워야 돼. 일레이드 띄워야 돼. 아, 근데 일레이드 띄워야 돼서 나가면 안 돼, 아직.
Ooh, piece of candy.
어? 야미. 나가볼까? 이 정도 먹었으면 되지 않을까? 사라졌어. 무서워. 벅샷이면 어떡해? 넌 말고. 아, 일레 퀘스트 끝! 아, 빡세네. 빡세네, 빡세. 얘거 가져가, 이 또라이 새끼야. 건전지 9개를 성냥 7개로 바꿔줘? 양심 없는 새끼.